변한다. 시장도 변한다. 그러므로 비즈니스 모델은 변하는 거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영설입니다. 권영설의 딥스마트를 찾아서는 어디에서든지 성공할 수 있는 깊은 내공을 가진 사람들의 이야기, 그리고 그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탐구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변화를 어떻게 볼 것이냐 하는 건데요. 우리가 변화에 늦어도 안 되지만 또 잘못 갈 수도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이 선입견이나 고정관념을 깨자 이런 얘기도 곁들여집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 줄은 비즈니스 모델은 변하는 거야, 이런 얘기로 드리려고 합니다. 제 친구이기도 한데요. 허진호 감독이라고 있죠. 봄날은 간다의 명대사가 하나 있습니다. 사랑이 어떻게 변하니? 그죠? 사랑이 어떻게 변하니? 저는 이 말에 빗대서 많은 분들에게 이런 얘기를 해왔어요. 비즈니스 모델이 어떻게 안 변하니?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해왔습니다. 저는요, 이 질문 자체가 기업의 생사를 가를 수도 있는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처음에 비즈니스를 시작할 때 그 모델, 그걸 바꾸는 것을 무슨 큰 죄를 짓는 것처럼 생각하는 경향이 있고, 투자자나 또는 어, 기업에서 고위 경영진들은 약속을 어기는 것이라고 얘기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 이 사업을 시작할 때 이런 계획을 쫙 냈어요. 몇 개년 계획이나 또는 연초에 어, 사업 기본 계획을 내죠. 올해 이런 사업을 해서 매출을 얼마 올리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런데 중간에 바뀔 수도 있는 거 아니겠냐라고 하시겠지만요. 묘하게 대기업 또 공공기관 그리고 큰 투자를 받은 모델, 이런 모델 안 바뀝니다. 예를 들면 왜 원한 대로 안 합니까? 책임질 겁니까? 이런 식으로 어, 핀잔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본인도 처음에 보고할 때 엄청난 자신감으로 보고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게 바뀌면 뭔가 실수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미적미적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이게 책임지고 안 지고의 문제입니까? 회사가 망하느냐 안 망하느냐의 문제죠. 피터 드러커 박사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제의 성공을 붙잡고 있으면 내일의 기회를 놓친다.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변화를 거부한다 또는 변화에 앞서갔다. 물론 이런 얘기들을 전부 지나고 나서는 누가 얘기 못하느냐 얘기해요. 그죠? 성공했으면 성공에 백 가지 이유가 있고 실패한 것도 다 같이 뻔하게 보입니다. 예를 들면 폴라로이드. 폴라로이드는 그 모델을 안 바꿨어요. 왜? 특히 디지털 카메라 같은 것을 장난감 정도로 취급했습니다. 그랬을까요? 스마트폰 전에 이 블랙베리라는 게 굉장히 또 멋있었어요. 그런데 블랙베리가 끝까지 계속 붙잡고 있었던 거 뭐냐? 바로 키보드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천칠 년 팔 년 키보드는 폰 속으로 들어갔죠. 그래서 터치가 됐습니다. 그걸 놓쳤던 블랙베리도 사라지게 된 거고요.
미국의 전자부품 체인이 있는데 라디오쉑이라는 게 있습니다. 라디오Shack. 여기는 온라인 전자상거래가 막 폭발적으로 터질 때 각 매장에 진열장을 늘렸습니다. 방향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래 해오던 것을 조금만 더하면 작년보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늘어나는 것은 뻔한데 왜 새로운 걸 하느냐. 그리고 원래 우리 비즈니스 모델은 이렇다고 했던 거죠. 그 모델을 고집했던 것이 이 회사들의 실패 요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정말 세계적 기업 아닌가요? 넷플릭스. 넷플릭스가 원래 뭐였습니까? 비디오 대여점이었습니다. 비디오 디브이디 대여점이었어요. 빌려주고 받고 빌려주고 받고. 그런데 이게 가만 보니까 스트리밍, 지금 인터넷에서 다운해서 받아보는 이런 스트리밍 서비스로 갖고 지금은 제작이고 오티티잖아요. 넷플릭스가 이만큼 컸을 때 그 비슷한 지역에 같이 있던 아마 블록버스터인가 디브이디 대여점들은 다 망했고 이렇게 변신했던 까지 갈아 끼운 넷플릭스는 크게 성공을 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실제로 이 패키지를 팔았잖아요. 그래서 패키지를 팔고 컴퓨터 속에 처음 살 때 집어넣고 이거 안 쓰면 안 되고 뭐 이런 걸 고집하다가 시장이 점점 좁아졌습니다만 그게 클라우드 모델로 가면서 쓰는 것만큼만 받는. 그래서 엠에스가 엄청나게 다시 발전을 하고 잘 나가고 있는 거죠. 일본에 산토리가 있었는데 여기도 알티디라고 한답니다. Ready to drink. 언제든지 바로 마실 수 있는 캔 하이볼 시장으로 확장하면서 가는 과정에서 그 시장을 선도했다는 사례입니다. 이 회사들은 자기 나름의 본질은 지키되 전략적 그림, 시대에 맞는 모델은 주저없이 갈아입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성공했던 거죠. 자, 이게 무슨 얘기냐니 지금 우리가 회사를 보면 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그리고 중장기로 넘어가서 삼 내지 오 년이 있지만 그것을 꾸준하게 같은 모델로 계속 갈 수 있던 시절이 있었던 거고 지금은 안 그렇다는 겁니다. 그게 만일에 그런 심각한 전략적 고려 때문에 나 안 바꿀 거야 그랬으면 또 상관이 없는데 그게 아니라 어쩌면은 한국이나 아시아의 대기업들 또 뭐 세계적으로도 그렇죠. 그 세계적 기업들이 망하는 것도 보면 다 이 비슷한 게 뭐냐면 과거의 성공에 매여 있는 거예요. 그런데 특히 이 피터 드러커 같은 경우에는 이것을 일본식 품위 문화의 병폐다 이렇게 얘기한 게 있습니다. 품위라는 게 뭐예요? 같이 이제 여러 명이 결제하는 거예요. 어떤 직원이 결제를 올리면 바로 상관, 과장, 차장, 부장 이런 사람들이 또 결제를 올리고 임원이 먼저 하는 경우도 있지만 다른 임원들이 다 같이 참조로 그 결제선상에 있게 됩니다. 이 참조들이 다 돼야 그 이상의 최고 임원 또 사장한테까지 가는 거죠. 이게 품위라고 합니다. 품위. 품위가 이렇게 늦어지는 이유를 피터 드러커는 뭐냐면 이게 서로 책임 안 지려는 거라는 겁니다.
미국은 합의가 아니라 결정을 하는 구조로 간다. 보통의 경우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O, X 세모로 갑니다. O 통과, X 폐기. 세모는 뭐냐면 한 번만 더 회의를 하자. 그러면 딱 두 번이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지이의 경영자였던 잭 웰치는 느린 결정은 곧 죽음이다 그랬어요. 빠른 결정이 실패할 경우도 있지만 느린 결정은 회사에 큰 해가 된다, 이런 얘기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얘기는 뭐냐 하면 비즈니스 모델이 왜 잘 바뀌어야 되냐, 또는 원래 하기로 했던 것들이 왜 바뀌는 것이 옳으냐 하는 것은 시장이 변하고 고객이 변하기 때문입니다. 회사의 본질은 생존하는 겁니다. 생존한 다음에야 그 성장해서 번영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생존이 돌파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시장이 변한다는 것, 고객이 변한다는 것, 또는 고객이 떠난다는 것. 자, 고객이 나타났다는 것을 기회라고 한다면 고객이 떠난다는 건 이건 리스크예요. 엄청난 위기입니다. 그게 뻔히 보이는데 또는 경쟁자가 나타났는데 비즈니스 모델을 안 바꿀 수 있겠냐는 겁니다. 비즈니스 모델은 계속 바꿔야 되겠다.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맥스 시대라고 하잖아요. 메타버스, AI, 그리고 뭐 맥스에서 E는 execution, 실행 또는 transformation, 전환, 변환 이런 게 되겠습니다만 여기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왜? 에이아이라는 것이 생산성을 너무너무 높여주잖아요. 생산성을 너무너무 높여주고 메타버스라는 것, 특히 디지털 트윈 같은 걸 한번 보세요. 예전 같으면 공장을 진짜 모의 공장이라도 다 지어가지고 하다가 보면 시간이 다 걸리는 거지만 이거는 가상으로 해놓고 거기에 환경을 넣어보고 우리가 그래서 투입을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 그래서 실제로 그걸 보면요. 공장을 가상 복제해서 실시간 튜닝하면 한 육 개월 걸리던 변화가 육 일 정도면 된다고 합니다. 이런 시대에 안 변하는 게 이상한 거다. 변신이 훨씬 더 쉬워진 상태가 되는 겁니다. 자, 그 얘기를 전제로 할 때 보면 비즈니스 모델이라는 거는 시장에 따라서 변해야 되고 에이아이나 메타버스나 이런 새로운 무기가 나타날 때 비즈니스 모델은 변한다라는 대전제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 예, 근본적인 그 지도판은 갖고 있되 새로 나타난 것이 있으면 거기에 그려놓고 비즈니스 모델은 변하는 거야. 오늘의 핵심 문장이었는데요. 우리가 딥스마트를 갖추려면 어, 고정관념, 선입견, 그리고 예전에 많은 사람들이 상투적으로 생각해 왔던 여러 가지 규칙들, 이것도 깰 수 있어야 되겠다. 오늘의 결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